핵폭탄이 전 세계에서 터지고 사람의 인공지능에게 살해당하고 유전자 조작으로 신분이 선택됩니다. 인간이 과학기술을 통제하지 못하면 벌어지는 일입니다. 인간은 불과 몇만 년 전까지만 해도 오늘 먹을 식량을 걱정했지만 이제는 자그마한 플루토늄 폭탄 하나로 도시를 날려버리는 기술을 가지게 되었고 자신보다 뛰어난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러한 과학기술을 두려워하고 대중문화는 그 두려움을 활용하여 이야기를 지어냅니다. 소설과 영화 속에서 인간은 자신들이 통제할 수 없는 것을 연구하여 위기를 자초하죠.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 인간이 과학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배울 수 있다고 말하는 책이 있습니다. 서울대 생명과학부 홍성욱 교수의 크로스 사이언스입니다. 책은 인간이 과학을 감당하지 못하는 이야기 두 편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미국과 소련의 핵무기 경쟁을 다룬 영화 닥터 스트레인지 러브입니다. 여차하면 핵무기를 쓰겠다는 공포감을 상대에게 심어주기 위해 영화 속에서 미국과 소련은 저마다의 방법을 만들어냅니다.
Plan R?
미국은 핵무기 권한을 장군에게 넘기는 알 작전을 개발하였고
Plan R is an emergency war plan in which a lower echelon commander may order nuclear retaliation after a sneak attack.
Jack, the about thorium T.
소련은 핵무기를 한 방이라도 맞으면 모든 핵무기를 자동으로 작동하게 하는 둠스데이 머신을 만들었죠.
When they are exploded, they will produce a doomsday strobe. The doomsday machine is designed to trigger itself automatically.
But surely you can disarm it somehow.
No, it is designed to explode if any attempt is ever made to untrigger it.
이는 상호확증 파괴 전략 매드를 따른 것입니다. 적이 공격하면 우리는 반드시 가지고 있는 모든 것으로 반격할 거라는 거죠. 한마디로 전 세계가 쑥대밭이 된다는 뜻입니다. 공포감으로 전쟁이 억제된다는 것이 이 매드 전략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영화에는 이런 대사가 있죠.
Machine, you know. Deterrence is the art of producing in the mind of the enemy the fear to attack.
Just came in on the red phone.
다행히 현실에서는 핵 억제가 원리대로 잘 작동했지만 영화 속에서는 미군 장군 한 명이 과대망상에 사로잡혀 핵무기를 자기 마음대로 출격하게 합니다.
My orders are for this base to be sealed tight, and that's what I mean to do, seal it tight. I want you to transmit Plan R, R for Robert.
어떻게든 막아보려 했지만 결국 핵폭탄 하나가 소련 땅에 떨어졌고 그렇게 미국과 소련은 상호확증 파괴를 시작하게 됩니다. 알 작전은 미군이 실제로 운용한 작전이며 핵무기 경쟁 당시 미국과 소련이 가지고 있는 핵무기 개수는 각각 사만 육천 개였습니다. 영화는 충분히 현실이 될 수 있었죠. 홍성욱 교수는 영화에서 재미있는 장면 하나를 짚어줍니다.
Thing, Jack.
Commander, were you ever a prisoner of war?
Yes.
과대망상에 사로잡힌 장군과 그를 저지하려는 부하의 대화입니다.
Huh?
Were you ever a prisoner of war?
Uh, yes, I was, matter of fact, Jack, I was.
Did they torture you?
Uh, Yes, they did. I was tortured by the Japanese, Jack, if you must know. Not a pretty story.
Well, what happened?
They got me on the old uh, Rangoon-Ichinawa Railway. I was laying train lines for the bloody Japanese puff-puffs. <laughs> Trying to think of the time, boy.
No, I mean, when they tortured you, did you talk?
Ah, oh, no, I... Uh, <laughs> well, I don't think they wanted me to talk, really. I don't think they wanted me to say anything. It was just their way of having a bit of fun, the swines. Strange thing is, they make such bloody good cameras.
일본군은 잔인했지만 그 나라 사람들이 카메라는 잘 만든다. 이는 일본만을 두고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핵폭탄을 만들기 위해 인류는 상대성 이론부터 시작해서 양자물리학, 핵물리학, 최첨단 엔지니어링 기술을 이해했지만 인간의 정신은 그만큼 성숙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크로스 사이언스는 말합니다. 고문을 즐기면서도 카메라를 잘 만드는 사람들, 발전한 기술 문명을 책임질 수 없는 사람들, 이들에 대한 비판이 이 영화의 주제이다. 핵무기로 대표되는 현대 과학기술과 이를 적절하게 통제할 수 없는 인류를 영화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이 만든 기술로 파멸에 이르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소설 프랑켄슈타인입니다. 다음 그림은 소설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흔히 프랑켄슈타인이 괴물의 이름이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프랑켄슈타인은 괴물을 만들어낸 이 과학자의 이름입니다. 괴물은 이름조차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저 괴물이라 불리죠. 이 소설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프랑켄슈타인 박사가 자신이 만든 피조물을 내팽개치고 도망갔다는 것입니다. 누가 왜 자신을 만들었는지 알기 위해 괴물은 프랑켄슈타인 박사를 쫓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실수로 프랑켄슈타인 박사의 동생을 죽이기까지 했죠. 마침내 어느 설산에서 괴물과 박사는 만나게 됩니다. 그곳에서 괴물은 박사에게 마지막 부탁을 합니다. 짝을 만들어 달라고. 그러면 더 이상 누구도 해치지 않고 짝과 함께 숨어 살겠다고요. 프랑켄슈타인은 그러겠다고 약속했지만 이후 번복합니다. 괴물이 후손을 낳으면 인간 사회에 큰 위협이 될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죠. 이에 화가 난 괴물은 프랑켄슈타인을 다시 쫓으며 소설은 비극으로 치닫습니다. 프랑켄슈타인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크로스 사이언스는 이렇게 답합니다. 자신의 피조물을 버리고 도망가거나 자신의 초래한 문제를 회피하는 등 과학을 만들어낸 사람이 그 결과에 대해 온전히 책임지지 못하면 자신과 주변을 파멸시키게 된다. 지식이 책임감 있게 사용되지 못하고 통제가 안 될 수 있다는 것이 이 작품이 전하는 중요한 메시지이다. 너무나 빨리 발전하여 그 방향과 속도를 통제하기 힘든 과학기술에 대해 인간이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지금 또 다른 프랑켄슈타인과 핵무기를 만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인공지능일 수도, 유전자 조작 기술일 수도, 새로운 무기일 수도 있죠. 하지만 우리는 영화 소설을 통해 배웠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만든 과학에 책임을 져야 하고 지나친 두려움과 지나친 낙관은 좋지 않다는 것을요. 책 크로스 사이언스는 대중문화를 통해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과학을 어떻게 다뤄야 할 것인가? 무엇을 논의해야 하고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지난번 서가명강 일 편에 이어 서가명강 이 편 크로스 사이언스를 소개해 보았는데요. 핵전쟁, 인공지능 등 현대 과학기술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이 있다면 크로스 사이언스와 그 속에 담긴 여러 이야기를 통해 자신만의 답을 찾아보는 것 어떨까요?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